네, 안녕하세요. 김영로티비의 날짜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오일입니다. 유월 이십오일. 뭐 우리에게는 잊을 수 없는 대사건이었죠. 사변이었죠. 네, 바로 육이오 사변이 예, 발발한 날이 바로 유월 이십오일 오늘이 되겠습니다. 어, 뭐 다 잘 아시다시피 예, 천구백오십 년에 있었던 일입니다. 어, 뭐 매년 유월 이십오일이 되면은 음, 육이오 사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간략하게 육이오 사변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고요. 그다음에 이제 육이오 사변이 발발되기 일 년 전인 천구백사십구 년, 그러니까 천구백사십팔 년에 건국이 되고 채 일 년이 안 된 그런 그 상태였죠. 그런 상황에서 이제 무슨 일이 있었느냐면 국회 프락치 사건이 이제 있었습니다. 즉 그 국회의원 중에 그 이제 상당수가 북한과 네, 당시 연결이 돼갖고 어, 간첩 그 활동을 했다라는 얘기죠. 어, 프락치라는 게 바로 이제 그런 겁니다. 어, 간첩스럽게 이제 상대 조직에 들어와서 어, 그 어, 자기가 속해 있는 쪽을 위해서 일을 하는, 그게 바로 이제 간첩이고, 어, 그런 활동을 이제 프락치 사건이, 프락치라고 하죠. 예, 그래서 이제, 음, 국회 프락치 사건이 천구백사십구 년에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그때 당시에, 예, 프락치 사건의 일종의 우두머리라고 할까요? 어, 요즘 그야말로 수괴, 예, 수괴가 누구였느냐 하면은, 어, 바로 그 김약수 의원이었어요. 어, 근데 이제 이 김약수 의원이 그냥, 음, 평범한 그 이제 일반 그 이제 국회의원이 아니고 바로 국회 부의장을 지냈다는 데 더 이제 심각한 문제가 있었던 거죠. 어, 물론 의장하고 부장, 부의장하고 차이는 있지만은, 그러나 국회 부의장 정도 되면은, 음, 상당히 그 행정부의, 예, 어떤 압력이라고 할까? 어, 뭐 압력으로 기관으로서 역할을 하죠. 뭐 하나하나 국회의원 다 헌법기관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니까. 어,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무슨, 음, 어떤 내용에 대해서 자료를 필요로 한다라면은 그 행정부의 자료 요구를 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있거든요. 그리고 뭐 예산 그 문제라든가 이런 거, 어, 상당히 그 여러 가지 그 권리를 갖고 있는 그런 이제 직책이기 때문에, 어, 문제는 그렇기 때문에 더 심각한, 어, 내용을 포함하고 있는 사건이 바로 국회 프락치 사건이다라는 얘기죠. 어, 그래서 오늘은 육이오 사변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 일 년 전에 있었던 국회 프락치 사건 중에 그 우두머리 역할을 했던, 어, 김약수 국회 부의장 체포 그 사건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간략하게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유월 이십오일에 얽힌 사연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육이오 사변이라고 말씀드렸죠. 네, 명칭은, 음, 육이오 전쟁 혹은 Korean War, 한자로는 육이오 전쟁, 그 다음에 육이오 사변이라고도 얘기하죠. 사변이라고 하는 것은 선전포고 없이 그 시작된 그 전쟁이기 때문에 아주 굉장히 비겁한 전쟁이라고 그랬죠. 네, 바로 우리에게 있어서 육이오는 사변입니다. 뭐 선전포고를 한 것도 아니고 아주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네 시에 그 야포를 쏘는 것을 시작으로 해갖고 탱크를 앞세워서 밀고 내려온 전쟁이 바로 육이오 사변이에요. 한국전쟁이라고도 얘기하죠. 한자도 그렇습니다. 음. 근데 언제나 한번 말씀드렸죠. 국토완정이라는 말이 있다고. 그러니까 국토를 완전히 정복한다는 줄여서 국토완정이라고 하는데 그 국토완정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북한에서 쓰는 그 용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육이오 사변을 그대로 국토완정이라고 부른다라고 하는 말씀을 한번 드린 적이 있습니다. 네, 육이오에 대한 자료는 뭐 수도 없이 많죠. 예, 일단은 다음에 나와 있는 자료를 제가 청, 링크를 걸어 드리겠습니다. 여기 뭐 탱크를 밀고, 이건 뭐 사진이 작아서 우리가 밀고 올라가는 건지 나중에 구이팔 수복 이후에 눈이 내린 것 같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행기 폭격하는 거, 그 피난 가는 거. 여기 이제 갓난이가 이렇게 또 동생을 업고 있네요. 참 정말 이 시대를 살았던 분들은 우리의 아버지 세대는 정말 고생, 진짜 고생, 고생, 이런 고생이 없었을 거예요. 진짜. 자, 요약을 보겠습니다. 육이오 사변이라고도 하며 국제적으로는 한국전쟁, 코리안 워라고 불린다. 그다음에 소련의 지원으로 군사력을 키운 북한이 삼팔도선 전역에서 남침하여 삼 일 만에 서울을 점령을 했다. 뭐 여러분들 다 잘 아시는 사건입니다. 국군은 북한이 앞선 병력과 무기에 밀려 한 달 만에 낙동강 부근까지 후퇴를 했다. 이어서 미국 주도로 유엔 안전보장이사회가 열려 유엔군이 파병이 되었고 유엔군이 구월 십오일 날 인천 상륙작전에 성공을 함으로 인해서 바로 맥아더 장군이 지휘를 했죠. 구월 이십팔일 날 서울을 되찾아서 그 다음에 시월 일일 날 삼팔선을 돌파하죠. 그래서 시월 일일이 지금 국군의 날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압록강까지 이제 진격을 이제 하게 되죠. 초산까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그 수통에다 물을 담아서 이제 이승만 대통령한테 갖다 드리는 그런 그 일도 있었죠. 어, 그러나 이제 문제는, 음, 북한이 이제 요청을 해요. 누구에게? 바로 모택동, 마오쩌둥이죠. 중국군이 예, 그래서 개입을 하게 됩니다. 중공군이죠. 그때 당시는. 중공군이 개입을 해서 다시 또 서울을 뺏겨요. 이게 바로 일사후퇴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년 가까이 지리한 그 고치전이 이제 진행이 되면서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휴전협정이 체결될 때까지 전투가 계속됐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삼 년 동안 전쟁으로 인한 인명피해가 약 사백오십만 명이라고 합니다. 남한의 사십삼 퍼센트 산업시설과 삼십삼 퍼센트의 주택이 파괴됐고 남북한은 휴전 상태로 오늘에 이르고 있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어, 육이오 사변에 대해서 제가 그, 어, 영상을 사백팔십육 번으로 해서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오일 날도 방송을 해드렸네요. 그러나 매년 유월 이십오일 날은 어, 육이오에, 육이오에 관련된 그 말씀을 다 드렸습니다. 네, 여기에 이제 국회 프락치 사건이라는 게 있죠. 바로 뭐 쉽게 얘기하면 간첩단 사건입니다. 막아놨습니다, 지금. 자, 그 프락치 사건이 있었는데 그 프락치 사건의 수괴, 우두머리가 바로 어, 김약수 어, 국회 부의장이었다라는 얘기예요. 국회 부의장 김약수 체포 사건이 바로 천구백사십구 년 오늘 유월 이십오일 날 전쟁이 일어나기 딱 일 년 전에 있었던 거예요. 참 기가 막히죠. 요약을 보겠습니다. 일정시대 조선노동공제회 조선노동총연맹 창설에 참여한 노동운동가가 바로 김약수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 이미 저때 공산주의 물이 들었던 거죠. 그러나 어, 미군정 시기에 그 공산주의자들은 그대로 허용을 했죠, 미군정이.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 이 땅에서 정치를 하게 된 거예요. 이제 나중에 이게 이제 반공법이라는 게 만들어져 갖고, 음, 이제 그 공산주의자들은 이제 색출해 나가는 그런 그 이제 작업이 시작이 되는데, 어찌됐든, 음, 그런 사람이 이제 체포가 됐는데 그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설을 볼까요? 십삼 번입니다. 일정시대의 사회주의 계열 독립운동가이며 정부 수립 후 제헌의원과 제헌국회 초대 국회 부의장을 지냈다. 음, 뭐 사회주의 계열 독립운동가, 이미 뭐 이념적으로는 그쪽으로 경도가 돼 있었던 사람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천구백사십구 년 국회 프락치 사건에 연루되어 수감되었다가 육이오 전쟁으로 출옥을 했는데 월북을 한 거예요. 참. <laughs> 어, 그러니까 이제 간첩 역할을 했다라고 하는데 뭐 육이오 전쟁은 났고 출옥을 이제 감, 감옥에 갇혀있다 이제 풀려났어요. 그러니까 바로 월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 그 이념적 고향을 찾아간 거죠. 예. 간첩이 확실하다라는 증거가 되겠습니다. 어, 생애 및 활동 상황을 볼까요? 부산 동래에서 출생을 했네요. 그리고 서울의 휘문의숙과 경성공업고등학교를 졸업을 했습니다. 뭐, 저 당시에 다 이렇게 그 뭐라 그럴까요? 어, 정치나 뭐 경제 등 각 분야에서 그래도 좀 무게감 있는 일을, 어, 했던 사람을 보면 그 부모도 그렇고 나름대로 공부를 많이 한 사람들이더라고요. 어, 어, 글자도 잘 깨우치지 못한 이런 무지렁이들의 그, 음, 자식들이 지금 그, 어, 그들이 갖고 있었던 어떤 그 기득권, 그거를, 어, 극복하기 위해서 좀 정말 얼마나 노력을 해서, 이건 한두 세대에 걸쳐서 그, 이게 극복되는 게 아니라고 봅니다. 참, 정말 이런 걸 생각하면, 아, 왜 우리 부모님은 정말 일자무식이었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부모님을 원망하는 건 아닙니다. 어, 원망하는 건 아닌데, 음, 저렇게 배운 사람들이 좀 사회에 어떤 그 해악을 끼칠 때 아주 참 마음 불편하죠. 예. 네, 뭐 조금 다른 이야기고. 자, 십칠 번 볼까요? 천구백십팔 년에 국내에서 활동하기 위해 김원봉, 이여송 등과 함께 만주 상해를 거쳐 난징에서 전 진닝대학에 입학을 했다라고 하네요. 천구백십팔 년이면은 그 러시아 혁명이 천구백십칠 년에 이제 완성이 되죠. 예. 어, 참, 뭐 우리 현대사를 쭉 공부하다 보면은 공산주의자를 떼낼 수가 없습니다. 공산주의를. 벌써 이제 이 사람들이 천구백십팔 년에 뭔가 활동을 하기 시작했는데 이미 그때부터 그 이전에 공산당 선언이 있었던 거고, 사회주의 그 이념에 이제 물이 들었던 거죠. 삼일운동 소식이 전에, 소식이 중국에 전해지자 김원봉, 김원봉과 헤어져 이여송과 함께 귀국을 했다라고 해요. 이 김원봉은 또 이제 또 나름대로 의미 있는 사람이죠. 뭐 어떤 인간이 김원봉이 뭐 국군의 뿌리라고 그랬나요? 뭐 참 해괴망측한 소리를 한 기억이 있는데, 예, 뭐 요즘은 조용하죠. 잠잠하고. 참 말도 안 되는 그 일이 우리 지금 작금 시대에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게 그냥 기가 막힙니다. 지금. 자, 일제하의 활동을 보겠습니다. 천구백이십 년 구월에는 박중화와 박이규 등 우리나라 최초의 노동운동단체인 조선노동공제회를 창설한 혐의로 체포가 됐네요.
그러니까, 어, 여기 보면 이제 공산주의 운동이거든요. 그러니까 일본 제국주의도 조선 총독부도 천구백이십 년이니까, 어, 이런 그 공산주의 운동에 대해서는 상당히 색출하려고 노력하고 탄압을 했던 걸로 보입니다. 그 뒤 일본으로 건너가 니혼대학과 사회학, 니혼대학, 일본대학이죠. 사회과에 적을 두고 전공도 또 이제 사회를 바라보는 어떤 안목을 키우는 그런 전공 과목이네요. 천구백이십일 년 십일월 무정부주의자 박열, 장상준과 함께 흑도회를 결성하였으나 사상적 대립으로 따로 북성회를 조직하여 기관지 척후대, 아, 멋있네요. 척후대. 그다음에 대중시보 등을 발간하는 한편 조선 고학생 동호회에서도 관계하다가 천구백이십이 년에 귀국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무정부주의자들하고 이렇게 모임을 하다가 사상적으로 대립을 했다는 얘기는, 야, 그런 상, 무정부주의자, 그런 그 아나키스트, 아나키즘 갖고는 안 돼. 그래갖고는 세상을 못 고쳐. 이제 이런 생각을 했겠죠. 그건 그야말로, 어, 아주 그 민족주의자가 아니, 아니거나 공산주의자가 아니면 느낄 수 없는 그런 사상적 대립이에요. 근데 이제 이 김약수는, 어, 공산주의적, 사회주의적인 그런 사상을 갖고 있었다는 게 여기서 또 한번 증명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귀국을 그 이제 해서 이헌, 김종범, 마명 등 북성의 멤버들과 함께 천구백이십삼 년 시월 서울에서 건설사를 조직해서 국내 사회주의 운동의 한 분파를 이루게 되었다. 그러니까, 어, 분파를 만드는 거죠. 자기 계열을 만든 겁니다. 천구백이십삼 년에는 블라디보스토크에서 국내에 잠입한 정재달과 접촉하여 구금이 되었다. 그러니까 이제 이때부터, 어, 일본 경찰들도, 일, 일제 경찰들도 이걸, 어, 추적을 했겠죠. 그래서, 아, 이게 블라디보스토크, 러시아에서 뭔가 해갖고, 저 때는 소련이죠. 들어온 그 잠입한 공산주의자 정재달과 접촉하는 걸 보고서 이제 구금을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천구백이십사 년 사월에는 김사국, 신백우, 이영, 정백, 어, 등과 조선노동총, 노동총연 동맹 및 조선청년총동맹의 <laughs> 창설에 참여를 했다. 아, 참, 총동맹, 총동맹, 노동총동맹, 이게 발음이 잘 안 되네요. 아, 그리고 참 공산주의 계열의 어떤 조직 명칭은 보면 동맹이라는 게 많이 들어가요. 네. 동맹, 동맹, 뭐, 그다음 노동. 네. 육 번 보겠습니다. 천구백이십사 년 십일월 건설, 건설사를 북풍회로 확대 발전을 시켰다라고 합니다. 사법적인 조직들도 있었던 상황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천구백이십오 년 조동, 정운해, 김종범, 신철 등과 제일 차 조선공산당을 조직하여 국제공산당의 승인을 받았으나 천구백이십육 년 체포하여, 체포되어 천구백삼십일 년까지 복역을 했네요. 근데 이미 일제시대 때도 공산주의자로서 낙인이 찍혀갖고 뭐 뭔가 그 이제 탄압의 대상이 됐던 겁니다. 만주사변이 발생하자 대중이라는 잡지를 발행하였으나 구금과 탄압으로 폐간하고 친일단체인 임진보국에 불응하여 여러 번 구금, 임진보국단에 불응하여 임전보국단이네요. 전쟁을 임해서 나라의 어떤 그 나라 은혜를 갚는 그런, 그러니까 이제 어 뭐 만주사변이 전쟁을 해야 되니까, 전투를 벌여야 되니까 이제 그런 쪽에 가서 일을 하는 그 전투에 참여하는 그런 젊은이들을 어, 임전보국단이라는 그런 친일 단체가 어, 이렇게 뭐 만들었겠죠. 근데 그걸 이제 거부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 그걸 거부하니까 이제 구금을 당하는 거고 감옥에 가는 거죠. 예. 그다음에 어, 상당히 그 이제 좌익계 모사꾼으로 평을 듣는 가운데서 어, 일제시대 때에 총 구 년 칠 개월, 한 십 년간을 이제 복역을 했네요.
예, 뭐 만주사변이라는 게 이렇게 간단하게 제가 요약을 해봤습니다. 이걸 뭐 지금 읽어가면서 설명을 드리긴 그렇고요. 그냥 화면을 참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광복이 됐죠. 광복이 되니까 어, 좌익 노선에서 이탈을 해갖고 북한, 북한 정권 수립에 반대하는 한국민주당의 조직부장으로 활동을 했다라고 하네요. 이게 정말 그 이탈하고 싶어 이탈한 건지 아니면 트릭을 쓴 건지 그건 알 수 없죠. 왜냐면 다시 그쪽으로 돌아갔기 때문에 그런 거죠. 어, 그러나 천구백사십육 년 오월 제일 차 미소공동위원회가 결렬이 되고 무기휴회로 들어가는 상황에서 한국민주당이 좌우합작위원회 토지정책을 반대하는 보수적 성향을 보이자 천구백사십육 년 시월 탈당을 해서 김규, 김규식 등을 총재로 한 민중동맹의 창설에 참여하여 상임위원직을 맡음으로써 중간파 노선을 취하였다. 이게 이제 맨 처음에는 좌익 노선에서 이탈해갖고 어, 한민당이죠. 그때 한민당 쪽에 이렇게 이제 활동을 하는 듯하다 어, 뭔가 이제 어, 소련의 움직임이 야 이게 뭐 공산주의 운동 쪽으로 어, 상당히 그 힘을 얻어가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이제 또 저런 그 이제 행보를 보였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다시 이제 에, 공산주의 이쪽으로 기울어진 거라고 보이네요. 같은 해 십이월에 남조선 과도입법위원의 관선의원으로 지명을 받았습니다. 그다음에 천구백사십칠 년 오월에 나승규 등과 분쟁이 생겨 민중동맹에서 탈퇴를 했고 조선공화당을 창당하고 서기장에 취임을 했다라고 합니다. 소련에 보면은 이제 그 이제 최고 실권자, 권력, 최고 권력자를 이제 서기장이라고 불렀죠. 브레즈네프 서기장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제 뭐 거기 흉내를 낸 거라고 보여지네요. 서기장이라고, 서기장이 취임한 걸로 봐서는. 자, 그다음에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일 총선거 때 제헌 국회의원들을 구성하기 위한 그 선거였죠. 경상남도 동래 선거구에서 출마하여 제헌의원에 당선이 돼서 어, 그러자마자 또 초대 국회 부의장까지 이제 올라간 거예요. 그 부의장으로 활동하다가 뭔가 음, 공산주의자들과의 어떤 그 움직임이 연루가 되니까 체포가 됐다라는 그런 얘기죠. 헌국 후에 보겠습니다. 국회에서 반민족 행위 특별조사위원회 활동에 적극적으로 나서는 등 소장파 의원의 지도자적 그런 역할을 했다라고 하네요. 그다음에 이제 천구백사십구 년 유월 남로당 국회 프락치 사건이 연루되면서 복역하던 중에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자 출옥하여 월북을 했다라고 하네요. 일단 국회 프락치 사건이 이제 그 무렵에 있었죠. 그래서 거기에 이제 연루가 됐던 거죠. 그러니까 그러다가 이제 유월 이십오일 날 체포가 돼갖고요. 천구백사십구 년 유월 이십오일 날 체포가 돼갖고 이제 감옥에 들어갔는데 일 년 이제 거기서 공부를 한 다음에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날 육이오 전쟁이 이제 일어나서 이제 전쟁이 일어나니까 아마 석방을 해준 거 아닌가, 이런 정치범들을. 물론 흉악범 이런 사람들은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출옥하자마자 바로 월북을 한 그런 경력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북한으로 가서 천구백오십오 년엔 북한의 인민경제대학 특설반에 입교를 했네요. 그리고 일 년 뒤인 오십육 년에 제북평화통일촉진협의회 상무위원 겸 집행위원을 역임을 했고, 천구백오십구 년 반당 반혁명분자로 숙청이 돼서 평안북도 벽지로 추방을 당했네요.
그러니까, 어, 그 오십 년에 이제 전쟁이 있어 오십삼 년에 끝났으니까 어찌됐든 전쟁을 크게 한번 치렀으니까 그때 당시에 이제 뭐 투옥도 됐었고, 그러니까 이제, 어, 뭔가, 음, 뭐 이제 어떤 직책 같은 거 줬겠죠. 그러나, 어, 권력, 제, 제일의 그 권력을 가진 사람은 누군가가 이렇게 조금 커와서 자기한테 도전할 것 같으면 미리 그 싹을 잘라버리죠. 뭐 그런 의미에서, 어, 반당 반혁명 분자로 이렇게 숙청을 해버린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이게 천구백오십구 년이 되겠습니다. 평안북도 벽지로 추방이 됐는데 소위 옛날 말로 얘기하면 귀양을 간 거네요. 뭐 그야말로 아무도 없는 데 가서 뭐 연락도 잘 안 되고 그런 데 가서 이제 몇 년 살다 보면 사람이 이제 폐인이 될 수도 있죠. 물론 다시 그 회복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더 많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네요. 네, 이상, 음, 국회 프락치 사건의 그 주모자였던 김약수, 어, 국회 부의장 체포 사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육이오이기 때문에 육이오에 대해서도 우리가 간략하게 공부를 해봤습니다. 네, 이상 김영로티비에서 알아본 오늘의 날짜 이야기, 육이오 사변과 김약수 국회부의장 체포 사건이었습니다. 아, 정말 우리의 현대사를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근대사는 물론이고 정말 참 착잡하고 답답한 그런 일면이 있습니다. 예, 하여튼 그 두 사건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